자, 이번 문제 봐봅시다. 자, 모든 x의 원소에 대하여 요거 성립한다고 하니까요. 일단 일, 이, 삼, 사를 다 대입을 해봐야 됩니다. 자, 먼저 일을 대입해서 여기 일을 이쪽으로 넘긴다고 생각을 해보면은 f의 에프일, 자, 얘가 사 이하가 되고요. 그 다음에 이를 대입하면은 f의 에프이, 자, 이 녀석은 삼 이하가 되죠. 그 다음에 삼을 대입해서 넘기면은 f의 에프삼, 자, 이 녀석이 이 이하가 되고요. 그 다음에 자, f의 에프사, 사를 대입하면 얘는 일 이하가 됩니다. 자, 근데 이게 함수값으로서 가능한 게 지금 치역이 딱 일, 이, 사만 되니까요. 일 이하니까 가능한 건 일밖에 없겠죠. 그래서 일단은 얘는 에프에프사가 무조건 일이 되고 나머지는 이제 어떻게 될지 몰라요. 그래서 우리는 에프사를 케이스 분류해서 문제풀이를 시작하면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 F가 이제 일, 이, 삼, 사가 일, 이, 삼, 사를 쏘는 상황이니까 자, 케이스를 쪼갤 거예요. 자, 먼저 에프사가 일을 쏘는 경우 해봅시다. 자, 에프사가 일을 쏜다면은 다시 에프일이 일을 쏘겠죠. 이렇게 돼요. 자, 그러면 이제 얘는 만족을 했고요. 치역이 일, 이, 사니까 지금 현재 선택받은 게 일이니까 이랑 사를 선택하지 않았죠. 자, 여기서 케이스 분류를 해볼 겁니다. 자, 이가 이를 쏘고 삼이 사를 쏘는 경우랑 그 다음에 자, 다시 일, 이, 삼, 사, 그 다음에 일, 이, 삼, 사. 자, 요 상황에서 이번에는 이가 사를 쏘고요. 삼이 이를 쏘는 경우로 케이스를 쪼개보고 한번 봐보죠. 자, 그러면 어쨌든 함수는 완성됐으니까 이 세 가지가 만족하는지 확인하면 돼요. 자, 먼저 지금 이제 삼이 사를 쏘죠. 그럼 얘는 에프사가 되고 다시 이제 사가 일을 쏘니까 이 녀석은 일입니다. 그러니까 만족을 합니다. 자, 근데 얘요. 자, 이가 이를 쏘고요. 다시 또 이를 쏘니까 만족을 하죠. 그 다음에 일은 일이 일을 쏘고 다시 일이 일을 쏘니까 사 이하 만족합니다. 그래서 어, 이 경우 만족하는 경우예요. 함수 하나 찾았고요. 자, 그 다음에 얘 확인을 해봅시다. 자, 그럼 먼저 지금 이제 삼부터요. 삼이 이를 쏘고 이가 사를 쏘죠. 자, 그럼 얘는 결론이 사가 되니까 이보다 작거나 같다 만족하지 않죠? 그래서 이 녀석은 답이 될 수 없습니다. 자, 지금 첫 번째가 에프사가 이제 일을 쏘는 경우였고요. 자, 그 다음에 자, 에프사가 사가 이제 어, 이를 쏘는 경우를 생각을 해보죠. 사가 이를 쏘면 이제 이가 일을 쏴야 되는 거죠. 아, 근데 얘는 조금 케이스가 많아집니다. 지금 일 또는 삼이 사를 선택을 해야 되는 거거든요. 자, 그러면 얘를 경우를 이렇게 나눕니다. 자, 일, 이, 삼, 사, 그 다음에 일, 이, 삼, 사.
자, 이가 일 쏘고 사가 이 쏘고요. 자, 그러면은 지금 얘는 누군가 사를 쏴야 되니까, 자, 첫 번째 케이스는 일이 사를 선택하는 경우랑 두 번째는 삼이 사를 선택하는 경우로 이제 문제를 풀어볼 거예요. 자, 그럼 먼저 얘부터 한번 해보죠. 자, 지금 현재 삼은 일, 이, 사 중에 아무거나 선택하면 됩니다. 자, 그럼 먼저 여기 일부터 해보죠. 자, 일이 사를 쐈어요. 얘는 사가 되죠? 사가 다시 이를 쏘니까 어, 이건 만족을 하네요. 그 다음에 이가 일을 쏘고요. 근데 일이 사를 쏘니까 이 녀석의 결과가 얘가 일이 되고 다시 f에 집어넣어서 사가 되니까 삼보다 작거나 같다 만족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얘는 이게 되지 않는다라는 걸 알 수 있게 되고요. 자, 이제 요거 확인해 봅시다. 자, 지금 이제 요거 일부터, 어, 이부터 확인할게요. 자, 이가 일을 쏘고, 아, 근데 일은 누구 쏠지 지금 모르네요. 자, 그러면 삼 확인합시다. 삼이 사를 쏘고요. 그 다음에 사가 이를 쏘니까 일단 만족을 합니다. 그러면 여기서 다시 이를 다시 해보면은, 자, 이가 일을 쐈어요. 그럼 이제 일이 쏴야 되는데 그 결과 삼보다 작거나 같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케이스를 쪼갤 수가 있죠. 자, 일이 쏠 수 있는 거는 삼보다 작거나 같은 거 쏴야 되니까 사를 제외한 일 또는 이를 쏘면 됩니다. 그럼 여기에서 다시 케이스를 일이 일을 쏘는 경우랑 그 다음에 자, 다시 똑같이 그려봐서요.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자, 여기 이, 그 다음에 사가 이, 그 다음에 삼이 사를 쏜 경우에서 자, 일이 일이 이를 쏜 경우, 자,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서 다시 확인을 해볼 겁니다. 자, 그럼 다시 확인해 보면은요. 자, 여기 이요. 자, 이가 일을 쏘고 일이 일을 쐈으니까 이거 만족을 하죠. 자, 마지막 일은요. 일이 일을 쏘고 다시 일이 일을 쏘니까 사 이하 만족을 합니다. 자, 이 경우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자, 이 경우 봐봅시다. 자, 일이 이를 쏘고요. 일이 이를 쏘고 그 다음에 이가 일을 쏘니까 결국에 얘는 일이니까 만족하고, 이것도 다시 체크할까요? 이가 일 쏘고 일이 이 쏘니까 삼 이하 만족하죠. 이것도 만족하는 겁니다. 자, 현재까지 세 가지 만족하는 경우 나왔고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자, 일, 이, 삼, 사, 그 다음에 일, 이, 삼, 사. 자, 이번에는 사가 삼을 쏠 수는 없잖아요. 치역이 일, 이, 사니까 마지막 사를 쏜 경우 가봅시다. 아, 근데 이건 만족하지 않네요. 왜냐면 사가 사를 쏘고요. 다시 사를 f에서 사를 쏘니까 일보다 작다 만족하지 않죠. 그러니까 결국에 만족하는 f가 이렇게 세 가지가 나온 겁니다. 자, 그럼 이제 기역, 니은, 디귿을 본다면 지금 어, 케이스를 얘가 일인 경우로 이제 케이스를 쪼갰잖아요. 그러니까 기역은 당연히 맞는 거고요. 그 다음에 가능한 경우들 확인을 해보니까 전부 다 삼이 사를 쐈습니다. 그래서 니은도 맞고요. 가능한, 가능한 함수 f의 개수는 세 가지 구했잖아요. 그러니까 네 개가 아니라 세 개가 정답이 되겠죠. 그래서 디귿은 틀렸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의 정답은 기역, 니은이 참이 되는 거예요.